청시 20셀 행복모임 리더 이하연입니다. 저는 믿지 않는 집안에서 태어나 교회와 하나님과는 정말 거리가 먼 인생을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 여자친구를 만나 교제를 이어가던 중 여자친구의 가정은 모두가 교회를 다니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저에게도 교회에 한번 가보지 않겠냐며 말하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무런 거부 없이 교회에 나가게 되었고 우리 교회에 처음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친구와 올해 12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던 교회 이미지와 우리 교회는 정말 많이 달랐습니다. 제가 알던 교회는 엄숙하고 조용하며 왠지 모를 긴장감까지 있다고 생각하였는데 우리 교회에 와서 처음으로 예배드리고 영접기도까지 했을 때 제가 여태껏 안 믿어왔던 하나님과 교회에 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던 중 양육 프로세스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는 신앙적으로 한참 부족하고 어렵기에 꼭 그 과정들을 수료하고 싶었습니다. 첫 회복 캠프 참석으로 받은 은혜를 생각해보면 그냥 이유 모를 눈물이 흘러나왔고 어떻게 시간 버티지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목사님 말씀이 하나하나 다 은혜였습니다. 또 목사님이 안수해 주실 때 방언이 흘러나왔습니다. 하나님은 방언 기도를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양육반을 수료하고 조금씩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에 대해 깊이 알게 되었지만 무엇인지 모를 부족함이 있었고 아직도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에 대한 의문도 쉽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의문을 가진 채 저는 곧바로 다음 제자학교 과정을 등록하였습니다. 제자학교 과정을 수강하는 중에도 그 의문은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자학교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크게 누린 것 같았습니다. 이전의 제 모습에서는 무슨 일이 잘 돼도 제가 잘나서 잘 된 것이라고 잘난 체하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잘하는 것은 없고 오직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인해 그 모든 일이 잘 되었고 잘 되었든 못 되었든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제자학교를 수강하는 중에 신혼집을 구하고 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저와 제 여자친구는 이리저리 집을 알아보고 검색해보며 우리가 원하는 집을 찾을 때까지 밤낮으로 알아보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던 중 정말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았고 가계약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겨 가계약까지 마치고 대출을 신청하기 위해 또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출은 마음처럼 신청조차 쉽지 않았고 신청 시작 시간부터 대출은 번번이 마감되기 일쑤였습니다. 그 사이 마음에 들어하던 그 집은 다른 사람들도 마음에 들었는지 많은 사람이 집을 보고 가고 바로 가계약까지 하는 상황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대출 신청도 되지 않아 낙담하며 이 집은 우리 집이 아닌가 보다 하고 포기하고 있던 순간 부동산 소장님께 연락이 와 다른 사람들이 다 우리처럼 대출 신청이 원활하지 않아 다들 포기하였다는 연락이 왔었습니다.
낙심하고 있던 저희에게 희망적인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집으로 무사히 계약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날부터 여자친구와 함께 하나님께 기도를 빠지지 않고 했습니다. 다음날 다시 대출 신청을 하였는데 바로 신청이 완료가 되었고 우리가 제일 처음 지급했던 가계약금까지 보전해준다는 소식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로 감사함을 말하며 지금의 신혼집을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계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일 이후 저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제 중심으로 생각하며 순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신앙의 성장과 여태껏 살던 세상적인 모습은 제자학교를 통해 완전히 바뀌고 성장하게 되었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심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자대학 1학기 양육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과정들을 지나오며 한 가지 확실하게 다짐하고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2002만 세계 비전을 저의 비전으로 생각하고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신 환경과 사람 그리고 주변, 사건과 사고를 바라보지 않고 오직 믿음의 주, 온전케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비전을 이루는 데에 힘을 쏟아야겠다고 굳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행복 모임을 인도했을 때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기분이 들었고 인도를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성령님이 인도해 주심을 따라 잘 진행했습니다. 그것 또한 저에게는 은혜였고 또 아직은 안 믿고 있는 저희 아버지와 형에게도 어서 빨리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영접할 수 있게 하는 게 제 하나의 소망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충성을 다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지길 원합니다. 제자대학까지 무탈하게 졸업하여 셀리더로 세워져 복음을 전파하고 구원받지 못해 방황하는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데려올 수 있는 오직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제자가 되도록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달려나갈 것입니다. 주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양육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목사님 존경하며 감사드립니다. 항상 부족하고 모자란 저를 사랑해 주시고 항상 믿음과 은혜로 충만케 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